조각난 언어들. 파스테르나크와 마야콥스키는 러시아 혁명이라는 역사의 격랑을 함께 헤쳐간 친구였습니다. 하지만 혁명기 러시아가 낳은 최고의 천재시인 마야콥스키는 자살로 생을 마감하고 말았죠. 친구의 죽음을 맞이했을 때 파스테르나크는 어떤 기분이었을까요? 파스테르나크의 자전적인 소설 어느 시인의 죽음을 읽겠습니다. 나는 갑자기 이미 완전히 과거 속에 묻혀버린 그의 삶이 바깥 창 밑에서 서성거린다고 상상했다. 나는 가로수가 늘어서고 포바르스카야 거리를 닮은 조용한 길거리처럼 그의 인생이 창문으로부터 옆으로 멀어지는 환상을 보았다. 그리고 이 거리에 가장 먼저 나타나서 바로 저 벽 앞에 우뚝 버티고 선 것은 어떤 하나의 국가, 여러 시대를 향하여 돌진하며 그들 시대로부터 전무후무하다고 영원히 인정을 받은 놀라운 국가였다. 그것은 창 밑에 와서 멈춰섰고 사람들은 만세를 부르며 그것의 손을 잡았다. 그것이 보여준 낯설고도 생생한 양상은 어딘가 망자를 닮았다. 그들은 쌍둥이처럼 서로 놀랄 만큼 닮았다. 그리고 마야콥스키가 어쩌면 이런 국가에서 살아가는 특수한 시민인지도 모르겠다는 황당한 생각이 그제야 내 머리에 떠올랐다. 그의 피 속에는 시대의 새로운 기운이 힘차게 흘렀다. 그가 보여준 특이성은 아직 반밖에 완성되지 못한 시대, 우리가 사는 시대의 특이성과 동일했다. 나는 여러 면에서 독창적이었던 그의 독립적인 성격과 괴팍함을 회고해보았다. 우리 시대에 고유하지만 아직은 완전하게 성숙하지 못한 정신적인 경지와 닮아있던 그의 모습이 이런 모든 사실을 설명한다. 그는 일찍이 별로 힘들이지 않고 미래를 터득했고, 그래서 그는 어려서부터 미래의 총아가 되었던 듯 싶다. 천구백삼십일 년.